임승철 토마스아퀴나스 주임 신부입니다. 먼저 전임 김완석 시몬 신부님께서 우리의 성당을 사목적으로 또 인간적으로 훌륭하게 잘 이끌어 주셔서 감사함과 고마운 마음 교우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아, 너희는 행복하다. 하느님 나라가 너희의 것이다. 교회의 아버지 교부들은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실제로 가난한 사람, 부자이지만 청빈의 정신을 지닌 사람, 또 재물에 집착하거나 욕심부리지 않는 사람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오늘 사도 바오로도 만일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이 세상에만 희망을 걸고 있다면 우리는 누구보다도 가장 가련한 사람일 것입니다. 성서에서 말하는 복음적 가난이란 주님의 집, 주님께 향하는 마음으로 만족하는 사람만이 참으로 행복한 사람, 마음이 가난한 이들이라고 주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미사의 종, 빌딩의 그림자 황혼이 짙어갈 때 성스럽게 들려오는 성당의 종소리, 걸어온 발자국마다 눈물 고인 내 청춘, 죄 많은 과거사를 뉘우쳐 울 적에 오 산타 마리아의 종이 울린다. 흰 눈이 내릴 때 미사가 들려오면 가슴 깊이 젖어드는 아베 마리아. 흰 눈 위에 발자국마다 눈물 고인 내 청춘, 한많은 과거사가 나를 울릴 적에 오 산타 마리아의 종이 울린다. 박수가 주시오. 3, 4절은 다음 주에 오늘 미사 환영식도 있고, 사제를 가르쳐 바오로 사도는 천주님, 하느님의 신비를 관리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저는 교회 여러분들에게 이 신앙의 신비, 미스테리움 피디우를 풍성하게 전하는 여러분들의 본당 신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여러분들이 지니고 있는 과거의 짐과 상처, 현재의 십자가, 멍에, 병든 마음을 주님 말씀 안에서 치유받고 주님의 집에서 희망과 용기를 지니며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을 약속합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미사의 종 노래를 부르고 교우들과 인사를 하는데 어떤 할머니가 뒤에서 흰 봉투를 들고 계셔서, 아, 할머니가 내 노래를 듣고 감동을 받아서 금일봉을 주시려는구나. 그랬더니 글쎄 신부님 아까 노래 부르신 거 가사 좀 적어주세요. 살짝 쇼크 먹었지만 그래도 사제는 친절해야 합니다. 사도 바오로 말씀처럼 사랑은 친절하고 오래 참고 오래 견디고 모든 것을 믿으며 견딘다고 했습니다. 본당 신부의 몇 가지 사목 지향과 지침을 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 여러분들에게 친절한 사목을 펼쳐나가겠습니다. 교우분들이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시고요.
오늘 저의 첫 미사 주일 역촌동 성당이라고 제가 있었던 성당 중계본동, 또 제 출신지 흑석동 친구, 또 천호동 이렇게 오셨습니다. 제가 많은 사랑을 받았고 빚을 졌는데 그 빚진 것을 우리 역촌동 교회 여러분들에게 몇 배로 몇 배로 해서 다시 되갚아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두 번째는 친교인데 제가 교우 여러분들께 먼저 다가서겠습니다. 먼저. 그리고 세 번째, 공정하고 공평한 사목을 펼치도록 애쓰겠습니다. 특별한 단체나 사람에게 치우치지 않고 기울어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재정이 투명하고 오픈된 그런 재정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촌동 본당 사목위원과 단체장님들 그리고 구역 봉사자님들, 그동안 본당을 위한 희생과 노고에 감사드리며 주님의 축복과 은총을 전합니다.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보라, 너희가 받을 상이 참으로 크도다. 아멘. 교중미사 첫 복사를 섰기 때문에 학원 안 다녀도 돼. 정말 그렇게 될 겁니다. 네, 이후에 그 환영식이 있어서 제가 이 정도로 마치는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 역촌동교회 여러분들, 제가 성당이 돌아다니면 좀 이상하지, 가는 곳이 다 성모님과 관련된 성당이에요. 둔촌동 성당은 성모신심 성당, 천호동 성당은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당, 우리 역촌동 성당은 성모님 승천 성당, 미국에 있었던 성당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다음 달부터 성모신심 미사를 할 겁니다. 그래서 내셔 다는 분들 토요일 10시 미사 기대하시고, 이 주보에 실리진 않았지만.
성모님 신심과 관련된 분들 많이들 오셔서 미사 전에 묵주기도도 바쳐주시고 또 촛불도 봉헌하시고 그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저희 첫 미사에 참석해 주신 우리 절을 하는 교우님들 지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의 사랑 잊지 않고 이 사랑을 다시 우리 역촌동 교우분들에게 배로해서 되갚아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신 분들 위해서 박수 한번 주실까요? 네, 고맙습니다. 네. 주님, 저희가 천상 진미를 받아보시고 비오니 참 생명을 주는 이 양식을 언제나 갈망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잠시 앉으시겠습니다.
8일 역촌동 성당 주임 신부님으로 부임해 오신 임승철 토마스아퀴나스 신부님에 대한 환영의 시간을 신자분들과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환영식에 앞서 더 많은 신자들과 함께 신부님의 부임을 축하해야 하지만 사회적인 여건으로 인해 조금 부족해 보일 수도 있고 축하의 시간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 모두의 눈빛과 마음을 알아주시고 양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자분들의 따뜻한 환영의 박수를.
존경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지난 2월 8일 역촌동 본당에 임승철 토마스아퀴나스 모두 함께 신부님의 부임을 힘찬 박수로 환영합시다. 임승철 토마스 아퀴나스 신부님께서는 88년 서품을 받으시고 연희동, 개봉동, 천호동 성당 청소년 담당 신부로 사목하시고 현 의정부교구 녹양동 성당 초대 주임 신부로 부임하셔서 녹양동 성전 건립과 워싱턴 성 김대건 성당, 시애틀 타코마 성당 10년간 해외 교포 사목을 하시고 중계동, 둥천동 성당 주임과 제9지구장 겸 천호동 성당 주임으로 사목하시다 우리 역촌동 성당 10대 주임으로 부임하셨습니다. 서품성구, 인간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기억해 주십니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돌보아 주십니까? 교우 여러분, 부임하신 임승철 토마스아퀴나스 신부님, 후배 사제들을 사랑하시고 신자들을 위하여 아낌없이 사랑을 주시며 늘 그리스도의 향기, 에너지가 넘칠 만큼 열정적인 사제, 사제는 많으나 아버지 같은 사제라고 전임 본당 교우들은 말씀하셨습니다.
부임하신 멋진 신부님과 역촌동 공동체는 작은 천사들에게 소중한 추억과 행복, 멀리서 바라보기만 해도 우리의 심장이 뛰고 늘 설레게 하는 관계, 생의 모든 순간마다 거룩한 성사를 이루며 존재 자체로 빛과 소금이 되도록 우리 모두는 늘 함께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부임하신 신부님과의 만남을 마련해 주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드리며 본당 사목을 수행할 수 있도록 봉사와 희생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본당에서 함께 하시는 시간 내내 영육간에 건강하시고 주님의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다시 한번 역촌성당 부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노래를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아마 85세 이상 되신 분만 아시는 거예요. 여옥의 노래라고. 여옥이 여대생인데 도록학과 교수를 짝사랑해요. 그 얘기는 다음 주 강론 때 이어서. 불러도 대답 없는 님의 모습 찾아서 외로이 가는 길엔 낙엽이 날립니다. 들국화 송이 송이 그리운 마음 바람은 말없구나 어둠에 계시온지 거니는 발자국 자욱마다 넘치는 이 마음 그리움을 내 어이 전하리까.
이것으로 신부님의 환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안 치셨으면 2절.